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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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놀러왕TV예요. 오늘은 포켓몬 돌아온 고오스 초코 케이크를 구해왔습니다. 이거 초코 맛이라서 맛은 특별한 맛은 없을 것 같고 아마 여러분들 많이들 좀 봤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또 띠부실이 어떤 거 나올지 우리는 기대해 보면서 개봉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식 시작. 일단은 엄청 큰 새카만 빵이 하나 있고요. 이거는 빵 틀은 없네요. 띠부실 확인 들어갈까요? 아마 요거는 1세대 예전 띠부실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못 뜯죠? 한 방에 쭉. 오케이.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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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조금씩. 그렇지. 코코리 231번 코코리가 나왔고요. 거의 이름도 코끼리랑 <laughs> 비슷하고 생긴 것도 코끼리랑 비슷하고 별로 그렇게 강해 보이지는 않네요. 코코리 일단 나왔고요. 자, 그럼 우리 여기 또 한번 코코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231번 코코리, 긴코 포켓몬, 타입 땅, 특성 픽업 모래숨기, 긴 코로 물을 끼얹는다. 역시 코끼리랑 거의 비슷하죠. 몸은 작지만 힘이 장사다. 어른을 가볍게 등에 태우고 걸어다닌다. 애정을 표현하려고 코를 부딪혀오지만 힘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지 않으면 날아가 버린다. 배우는 기술 구르기, 돌진, 애교 부리기. 그 다음 큰 귀를 부채처럼 사용한다. 오, 진화, 진화, 진화. 코코리는 진화를 하면 이렇게 코리갑으로 진화를 한다고 하네요. 이야, 코코리는 생긴 게 귀여운데 코코리가 진화를 하면은 엄청 강력한 지금 모습으로 바뀌네요. 이거 마치 흡사 코뿔소 같은 뿔도 있고 등에는 파키케팔로사우루스 같은 공룡 같은 갑옷을 두르고 있네요. 아주 무섭고 멋있게 생겼네요. 긴코 포켓몬 코코리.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빵을 한번 볼까요?
동그란 초코, 이렇게 되어 있군요. 두 겹이 붙어 있고 가르면은 안에는 초코, 여기 보시나요? 지금 가운데 이제 초코 여기 요 부분이 지금 초코 잼 같은 게 발려 있고 요 옆에 여기가 빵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종이, 이거 요 종이 뜯고 먹어야 돼요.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종이를 뜯고 한쪽씩 먹어도 되고 양쪽을 이렇게 햄버거처럼 이렇게 해서 한 입에 앙 하고 먹어도 되겠네요. 일단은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저만 먹어서 미안하긴 하지만은 한번 맛을 볼게요. 갑니다. 이렇게 가운데는 초코. 요거는 로켓단이랑 또 좀 틀린 것 같아요. 예. 역시 초코는 우유랑 어른들은 커피랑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하나 발견했네요. 가루가 많이 떨어져요. <laughs> 먹을 때 조심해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고오스, 돌아온 고오스 초코케이크 확인했고요. 231번 코코리 띠부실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오늘 개봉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우리는 또 다른 아이템으로 만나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재밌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 부탁, 부탁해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바이바이.